야, 얼마 만에 동창회냐? 어, 낭만아 반갑다. 어, 뭐야 민철아. 아니 민철이 아들이냐? 뭔 소리야, 나 민철이야. 뭔 소리야, 너 왜 이렇게 젊어? 경화문을 통과한 뒤로 내가 점점 젊어지더라고. 벤자민 버튼이요? 부럽다, 머리 안 빠져서. 뭔 소리야, 나도 점점 빠지는데. 네가 왜? 점점 아기 되잖아. 그래도 부럽다, 젊잖아. 뭐가 부러워, 또 수명이 정해져 있는데. 그게 뭔 소리야? 내가 지금 여덟 살인데 수명이 거꾸로 가면 뭐겠어? 팔 년밖에 안 남은 거구나 그럼. 그래, 난 너무 일찍 들어갔었지. 너도 언제까지 살지 한번 물어봐봐. 어, 그래야겠다. 예, 검진 결과 나왔습니다. 제 예상 수명은 몇 년인가요? 한 이십 년 정도 남으셨네요. 오, 많이 남았는데? 진료비는 백만 원입니다. 아, 겁나 비싸네. 민철아, 어? 백만 원만 빌려주라. 내가 십 년 뒤에 일억으로 갚을게. 어, 진짜지? 오케이, 십 년 뒤. 어휴, 바보. 팔 년밖에 못 살면서. 이제 곧 죽을 것 같다. 삼, 이, 일, 지금 갚는다! 어! 아우, 일 초만 더 빨리 갈걸! 야, 좀 넉넉하게 죽기 오 초 전에 들어가지. 마지막 일 초까지 쟤 가성비 질이잖아. 어휴, 저 극한의 가성비 추.